3분 상황극! 내 이름은 짱짱 광부. 오늘은 아주 운수가 좋은 날이라고 볼 수 있다. 왜냐면 오늘 아주 좋은 동굴을 발견해서 아주 많은 양의 광물들을 얻었기 때문에 오늘 아주 운수가 좋은 날이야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이 정도면 이거 엄청나게 맛있는 것들을 많이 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광물이야. 아이고, 정말 기분이 좋구만. 자, 그러면 이제 더 벌러볼까? 더 벌어야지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. 더 벌러 가야겠구만. 자, 일단은 더 벌어, 더 벌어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거기 때문에 광산질을 더 해야 된다. 아니, 이것이 뭐야? 아니, 이건 에메랄드라는 거 아니야, 이거. 아니, 이걸 또 발견하다니. 아이, 엄청난, 오늘 진짜 엄청난 오발이구만 그래. 아이, 좋아, 좋아. 이거 뭔가야? 신이. 아니, 이것은 그 유명한 이태리아 장인이 한 땀 한 땀 손질할 수 있다는 그 다이아몬드 아닌가 이거. 아이, 이런 젠장할 엄청난 것들을 발견하고 있구만. 나 정말. 아니, 금까지 나와버려서 오늘 정말 대박이구만, 대박이야. 이거 진짜 큰일 날 일이네 오늘. 와, 이거 오늘 큰일 나겠네. 와, 이거 정말 대박이구만 그래 이거. 아이고, 오늘 이 돈이면은 이거 햄버거에다가 뭐 치킨에다가 뭐, 와, 이거 정말 대박이구만. 와, 이거 이 정도 돈이면 정말 정말 대박이겠어. 아이고, 이 정도 좋아 좋아 좋아. 빨리 빨리 하자. 아니, 이것은 에메랄드가 또 뜨다니. 이런 엄청난 운빨이 있나. 와, 이거 몇 개 모은 거야 지금까지. 와, 20개나 모았다니. 아, 이거 정말 대박이야 이거. 이 정도면은 거의 집 한 채 살 수 있게 있을 만한 돈이 되겠는걸. 아주 기분이 좋구만 그래. 자, 아니야, 아, 다이아까지 떴다. 마지막 그 다이아까지 떴다. 미쳤다. 다이아가 뜨다니. 이런 미친. 이젠 다이아당. 아, 이거 순금 100% 다이아. 아, 이거 순금 100% 다이아. 아, 이거 순금 100% 다이아잖아 이거. 아, 이제 금은 뭐 이제 그냥 이제 뭐 눈에 보이지도 않네. 금은 이제 뭐, 아, 또 떴어. 미쳐서, 미쳐서, 이건 미쳐서, 이건 미친 거야 이건. 와, 이 다이아만 캐고 이제 집으로 가자. 이 다이아만 캐고 이제 집 가가지고 이제 이거 번 돈으로 이제 오늘 번 돈으로 이제 최고의 이제 나를 보낼 수 있겠구만 그래. 자, 이게 이걸 캐고 빨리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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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놓칠 뻔했구만. 놓칠 뻔했어 이거 그래. 자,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캐고 집으로 갈 거다 나는.
아, 이게 뭐야! 안돼! 안돼! 이거 뭐야 이거! 아!